자, 여러분 아주 짧게 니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참, 니체는 인간과 자연 모두를 힘의 의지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려고 한다. 그러기 위해서 원리를 단순화해 하나의 개념으로 통합했다. 헤겔은 세계의 본질을 물질성이 아니라 운동성으로 보았고 니체는 힘의 의지로 보았다. 물리 법칙과 인간의 본능은 원리가 다르지만 니체는 자신의 철학을 전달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한 용어로 회귀라 했다. 자, 이 용어가 바로 힘의 의지라는 것 같은데요. 어렵네요. <laughs> 힘의 의지라는 게, 음, 니체, 니체도 근데 굉장히 좀 고독하고 나이가 들어서는 정신병원에도 입원하고 약간 좀, 음, 되게 다크한 그런 철학자인 것 같은데, 어, 여기 또 하나 있나요? 영원 회귀는 니체 철학을 상징하는 용어 중 하나다. 지금 이 인생을 앞으로도 영원히 살고 또 살고를 반복할 수 있도록 만족스럽게 살라는 의미다. 그러나 현실에서 만족스러운 인생과 즐겁기만 한 하루는 드물다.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니체의 영원 회귀는 조금이라도 더 만족스럽게 위해 최대한 노력하라라는 의미이다. 음, 이 말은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인생이 더 만족스럽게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라. 그런 말인 것 같은데, 음, 좋은 말이네요. 니체 하면은 인터넷 검색하면 니체가 한 명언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 참 정말 명언이 많고 똑똑한 사람이다 그런 게 느껴지는데, 니체 하여튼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